안녕하세요, 사르보 작가입니다. 어, 오늘은 이 산악자전거 어, 펑크 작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라이딩을 하면서 늘 이거 평탄한 도로만 다닌다면은 어, 펑크 날 확률이 적지만은 어, 험준한 임도라든가 싱글길을 다니다 보면은 어, 펑크 날 확률이 많습니다. 어, 제가 엠티비 동호회 회원들과 함께 이렇게 팀 라이딩을 해보면은 어, 한 열 명 중에 한두 명을 제외하고는 펑크 작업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없었습니다. 어, 그래서 펑크 작업을 왜 못하느냐 물어봤더니만은 타이어를 빼는 자체도 힘들고 어, 타이어를 다시 장착하는 게 이게 힘들어가지고 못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조금만 요령을 알면은 어, 쉽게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왜 못하는가, 어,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어, 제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여기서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재 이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어, 어제까지 임도 라이딩을 잘 마치고 어, 도로 귀가해가지고 세차를 해서 세워놨는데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바람이 푹 빠졌습니다. 이거는 어, 펑크가 크게 나진 않고 작은 가시 같은 데 찔려가지고 미세하게 바람이 빠져나간 것 같습니다. 어, 하지만 뭐 집에 와서 이렇게 바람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어, 대처하기가 편리하지만은 어, 만일 이게 산중에서 라이딩 하다가 펑크가 났을 거에 가정해가지고 어, 이게 준해가지고 이제 작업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초보자들이 어, 임도길에서 라이딩을 하다가 펑크가 났을 경우에 어, 앞바퀴 같은 경우에는 큐알만 풀면은 앞바퀴가 쉽게 분리가 돼가지고 어, 바퀴 분리는 큰 어려움이 없습니다. 하지만은 어, 뒷바퀴 같은 경우에는 어, 뒷드레일러와 어, sprocket, 체인이 같이 걸려 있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라이딩을 하다가 펑크가 났다고 가정을 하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어, 우선 휴대용 배낭에서 튜브도 꺼내고 어, 장갑도 꺼내가지고 일단은 착용을 하고 시작을 해야 되겠죠. 장갑을 끼고, 자, 뒷바퀴 쪽에 있는 큐알을 분리를 합니다. 큐알을 풀어가지고 큐알을 뽑아놓고 프레임을 살짝 들어 올리면서 뒷드레일러를 관절 부분을 뒤쪽으로 다 엄지손가락으로 꾹 눌러서 이렇게 들어주면서 차체를 이렇게 들어 올리면은 이렇게 쉽게 분리가 됩니다. 자, 이 상태로 돼가지고 이렇게 휠셋을 바닥에 놓고 어, 자전거를 눕혀 놓을 때는 이 뒷드레일러가 바닥에 간섭되지 않도록 조심해서 어, 이쪽 방향으로다가 이렇게 어, 눕혀 놓도록 합니다. 그리고 탈착한 휠셋에 자, 공기 주입구 마개를 열고 어, 마지막으로 이렇게 공기를 다 뽑아줍니다. 뽑아주고 나가지고 자, 타이어를 어, 비드가 물려있는 곳이 빡빡할 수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 다 이렇게 밀어줍니다. 밀어가지고 비드가 달라붙어 있는 부분을 어, 이렇게 모두 빼줍니다. 빼주고 나가지고 보통 타이어 레버를 이용해가지고 여기서 벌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부분 그렇게들 많이 하는데 어, 그렇게 하다 보면 또 튜브까지 물려가지고 어, 찢어먹는 경우도 발생되고 합니다. 하지만은 어, 일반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로 돌려가지고 돌리면서 어, 위쪽을 쉽게 말해가지고 타이어의 멱살을 꽉 잡고 뒤로 밀었다가 앞으로 딱 당기면서 이렇게 당겨주면은 앞쪽으로 이게 비드가 빠져나옵니다. 이때 한 바퀴 손으로다가 휙 돌리기만 하면은 바로 이렇게 타이어가 빠져나옵니다. 다음에는 튜브를 이렇게 분리를 합니다. 이렇게 튜브를 분리를 해가지고 어, 일단은 튜브 상태가 어떤지 지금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일단은 빼놓고 타이어 상태부터 확인을 하겠습니다. 타이어의 어, 안쪽에 혹시라도 어떤 작은 가시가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가시가 있는 상태로다가 다시 튜브를 교환하게 되면은 어, 다시 찔려가지고 바람이 새기 때문에 어, 특별히 지금 이 타이어에는 어떤 가시 같은 게 발견되지 않습니다. 아마 어, 작은 가시 같은 게 찔리고 나가지고 아마 빠져나갔을 수도 있습니다. 어, 휠셋을 바닥에 놓을 때는 이쪽에 이거 로터가 바닥에 간섭되지 않도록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만일에 이게 바닥에 닿을 것 같으면 잘못하면 로터가 어, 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이렇게 닿지 않도록 놓고 나가지고 새로운 튜브로다가 예비 튜브로다가 이렇게 어, 교체를 해줍니다. 어, 이제 튜브를 교체할 튜브에 어, 주입구를 갖다가 먼저 끼워줍니다. 여기다가 주입구를 먼저 끼워주고 나가지고 어, 튜브를 끼우기 시작하는데, 튜브가 방향이 꼬이지 않도록 방향을 봐가지고 잘 넣어야 됩니다. 자, 지금 이 새로운 튜브를 갖다가 새 거를 넣었을 경우에는 공기가 압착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로다가 타이어를 끼우다 보면 잘못하면은 튜브가 꼬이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바람을 먼저 좀 주입을 해가지고 튜브가 부풀도록 먼저 기본적인 작업부터 합니다. 자, 휴대용 펌프입니다. 휴대용 펌프로다가 일단 바람을 조금 넣습니다. 넣어가지고 튜브가 기본적으로 평평해질 때까지 좀 넣습니다. 어, 이렇게 어, 에어를 좀 넣어주는 거는 어, 튜브가 꼬이지 않고 일정하게 어, 돼 있는 것을 확인하기 위해 가지고 어, 에어를 공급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와가지고 어, 조립할 때는 에어 주, 주입구 있는 이곳부터 먼저 타이어를 갖다가 이렇게 밀어가지고 타이어를 여기서부터 조립을 시작합니다. 이렇게 튜브가 비드에 물리지 않도록 이렇게 끼워줍니다. 어, 끼워주면서 어, 이쪽 지금 나머지 부분에 한, 한 뼘 반 정도가 이렇게 안 들어가고 있는데, 어, 이거는 어, 한쪽이 어느 쪽으로 약간 쏠려 있기 때문에 안 들어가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쪽을 이렇게 뽑아주면서 어, 한쪽을 또 저기 압력을 넣어서 이렇게 밀어주고, 한쪽을 뽑아주면서 어, 다시 이렇게 밀어넣고, 한쪽을 또 다시 이렇게 약간 뽑아주고 밀어넣고, 어, 그리고 대부분 사람들이 어, 마지막 이 구간을 밀어넣지 못하기 때문에 어, 타이어 레버를 이용해 가지고 무리하게 걸어 가지고 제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어, 안쪽에 있는 튜브하고 타이어 레버하고 물려가지고 어, 튜브가 찢어지는 경우가 종종 발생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어, 타이어 레버를 사용을 안 하고 이렇게 힘을 줘가면서 서서히 이렇게로 하다 보면은 자, 마지막에 이렇게 남아가지고 끝까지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어, 현재 타이어가 이제 정상적으로 다 이제 아, 비드가 들어갔습니다. 들어간 상태에서 에어 주입구 고정 너트, 어, 주입구 고정 너트를 끼워주고, 어, 그리고 이제부터는 휴대용 펌프를 이용해 가지고 에어를 공급합니다.
어, 그리고 에어를 채우는데 에어는 어, 라이더들마다의 특성이 틀리지만은 어, 저는 한 삼십 정도만 압력을 넣습니다. 많이 넣는 분은 많이 넣고 적게 넣는 분은 적게 넣는데, 어, 취향대로 이렇게 어, 압력 게이지가 여기에 있는 휴대용 펌프를 이용하면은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다시 휠셋을 장착을 하겠습니다. 어, 장착은 탈착의 역순이기 때문에 위쪽에 있는 체인을 갖다가 sprocket 있던 위치다 갖다가 걸어 가지고 살짝 이렇게 뒷드레일을 눌러서 내려주면서 어, 이쪽에 있는 로터가 걸리지 않도록 방향을 이렇게 잡아줍니다. 잡아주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하고 뒤쪽으로 살짝 당기면은 딱 걸립니다. 다음에는 큐알을 끼워주면은 작업이 끝나는 겁니다. 어, 프레임을 살짝 들어 올리면서 휠셋이 제대로 걸려 있는지 이렇게 돌려봅니다. 어, 지금까지 이 자전거가 뒷타이어가 펑크가 나가지고 어, 휠셋을 탈착한 다음에 어, 타이어 레버 없이 타이어를 제거하고 어, 새로운 튜브로다가 교환한 다음에 어, 타이어 레버를 또 이용하지 않고 어, 타이어를 삽입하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이것은 뭐 조금 요령이 필요한 노하우도 있어야 되지만은 어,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은 어, 이 휠셋 같은 경우에는 일반 알로이 휠셋이고 어, 타이어도 일반 타이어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겁니다. 어, 예를 들자면은 어, 휠셋의 경우에는 어, 튜브레스 전용 휠셋이 있고 일반 휠셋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튜브레스 전용 타이어가 있고 이지 타이어가 있고 어, 일반 타이어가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해가지고 비싼 타이어일수록 아마 튜브레스 전용 타이어거나 이지 타이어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 경우에는 레버를 사용하지 않고 작업하기 거의 힘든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우리가 라이딩을 하다가 이 펑크 작업까지 다 한다는 건 사실 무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튜브를 싸가지고 와가지고 시간이 있을 때 이렇게 작업을 하게 되는데 어, 펑크 작업하는 요령에 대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튜브 같은 경우에는 어, 어디가 펑크가 났는지 지금 알 수 없기 때문에 펌프를 이용해 가지고 일단은 에어를 주입해 가지고 펑크난 부위를 찾아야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에어를 주입합니다. 어, 일단 이거 에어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주입하고 나가지고 어, 펑크난 부위를 찾기 위해 가지고는 어, 이 감각으로 찾아야 됩니다. 어디서 에어가 누출되고 있는가. 일단은 귀를 가까이 대면서 바람 소리가 들리는가, 바람 소리가 들리는가, 아니면은 어, 펑크난 부위에서 미세하게 어, 피부에 바람이 와서 스치는가, 그것을 육감적으로다가 판단을 해야 됩니다. 아, 찾았습니다. 자, 여기서 바람 소리가 들, 미세하게 들리면서 피부에 바람이 스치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 자, 이제 찾았네. 여기 보니까 어, 가시에 찔려가지고 아주 미세한 여기에 구멍이 생겼네요, 여기에. 자, 이제부터는 요거 펑크 작업을 어, 하는 요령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워낙에 미세한 홀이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를 찍어두지 못하면 찾지 못합니다. 자, 여기서 바람이 셉니다. 여기 이 부위를 어, 샌드페이퍼를 이용해 가지고 어, 펑크난 부위를 중심으로다가 이렇게 밀어 가지고 어, 이물질을 제거를 해줍니다. 제거를 해주고 어, 에어가 들어있으면은 안 되니까 에어를 빼겠습니다. 에어를 완전히 제거를 한 다음에 음, 여기에 사포질한 부위 여기다가 둥글게 발라줍니다. 어, 펑크 패치 같은 경우에는 요게 비닐로다가 이렇게 보호막이 돼, 돼 있고 돼 있고 뒤쪽에는 이렇게 은박지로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은박지로 돼 있는데 서서히 이렇게 벗겨야 됩니다. 어, 벗겨야 되는데 어, 어떤 분들은 이걸 그냥 그대로 갖다가 붙이는 경우도 있는데 어, 사실 그냥 붙여도 뭐 어, 어느 정도까지 붙을 수 있습니다. 약간의 그 접착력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은 가장 완벽하게 하는 방법은 이 부위에도 같이 본드를 이렇게 칠해 가지고 어, 삼 분 정도 보통 지나면은 이 손으로 다 갖다가 살짝 이렇게 터치를 해봤을 경우에 본드가 손에 묻지 않을 정도로다가 어, 약간 좀 굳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정확한 위치를 센터를 잡아가지고 이렇게로 갖다가 패치를 갖다가 붙여줍니다. 붙여주고 압착을 시켜줍니다. 꼭꼭, 꼭꼭 눌러가지고 완전히 꼭꼭 눌러가지고 접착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압착을 시켜줍니다. 어, 그리고 어떤 분들은 어, 여기에 있는 이 비닐을 뭐 제거를 해야 된다는 뭐 논란도 있고 한데, 사실 이거 제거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거 제거하려면은 오히려 패치가 손상이 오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나중에 사-, 어, 떨어지도록 제거를 하지 않고 이 상태로 붙여가지고 좀 압력을 줘가지고 이렇게 그대로 붙여서 어, 완벽하게 건조를 시키면 됩니다. 아, 지금까지 뒷타이어 펑크가 나가지고 휠셋을 탈착해가지고 어, 새로운 튜브로다가 교체를 하고 어, 펑크난 튜브를 가지고 와가지고 어, 펑크 작업하는 요령에 대해서 보여드렸습니다. 뭐 이처럼 어, 처음에 시도하는 분들은 물론 어려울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한 번 두 번 하다 보면은 약간씩의 요령이 생기기 때문에 누구나 가능합니다. 자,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